장난인 것입니다. 우리 이 악한 마귀 사탄을 이기려고 하면 어떻게 되느냐? 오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는 모압이라고 하는 나라에 발락이라고 하는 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선지자 발람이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그 비슷하지요. <clears throat> 발락이라고 하는 왕과 발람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해방을 받아서 약속의 땅 가나안 복지를 향해서 가는 도중에 아모리 지역에 이르렀을 때에 이 사람들이 길을 비켜주지 않습니다. 우리 땅으로 가지 못한다 하면서 길을 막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아모리 사람들을 쳐서 진멸을 시키고 그쪽 지방에다가 진을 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옆에 있던 모압 왕이 막 겁을 집어먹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침략해 와가지고 우리나라도 이렇게 망하게 되면 어떻게 할까? 그런 두려운 마음이 생겨서 하나님의 선지자 발람 선지자를 유혹하게 된 것입니다. 돈을 많이 주고 우리 모압 땅에 와서 이스라엘 나라를 저주하만 해주면은 뭐든지 다 해주겠다. 그러면서 사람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 발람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너는 그들을 따라가지도 말고 저주하지도 말라. 하나님의 백성은 복받은 자들이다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돌아와서는 모압왕 발락에게 말하기를 나는 따라가지 않겠다. 금은 보화를 준다고 할지라도 높은 벼슬을 준다고 할지라도 나는 따라가지 않겠다 하고 거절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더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을 보내면서 더 많은 물질을 가지고 와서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다 해주겠다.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기만 하면은 뭐든지 다 들어주겠다. 와서 저주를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발람 선생님 다시 말하기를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사람의 말을 들을 수 있겠느냐? 거절을 또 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첫 번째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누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구약에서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런데 신약의 하나님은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늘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시면서 마지막 천국까지 인도해 주시는 안내자, 가이드로서 성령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늘 함께해 주십니다. 어머니가 자녀들과 항상 함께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늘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시는 축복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 모든 성도들 절대 버리지도 아니하시고 외면하지도 아니하신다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세상 끝날 때까지 함께해 주시겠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한 번만 함께해 주신 것이에요. 세상 끝날 때까지. 세상 사람들의 약속은 어떻습니까? 세상 사람들의 약속은 했다가도 파괴해버릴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토록 변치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항상 함께해 주시겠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예수님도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노라. 내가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니 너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시간 주님의 음성 들으시길 바랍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여러분의 마음속에 항상 마음의 기쁨과 평화가 넘치는 근심, 걱정, 염려는 다 보내버리고 마음속 늘 기쁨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이 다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얼마나 더 감사한 일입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겠다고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너무나도 감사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어떤 복을 받게 될 것인가? 22절 말씀 이하에 보면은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신 것처럼 인도하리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어떻게 살았습니까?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까? 너무너무 고생하면서 종노릇하면서 그렇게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지금까지 죄의 종노릇을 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못 박이시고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보혈의 피가 우리의 모든 죄를 눈보다가도 양털보다도 희고 깨끗하게 씻겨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이 흘리신 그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의롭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자녀 되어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으니 하나님이신 천국에 가게 되어졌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애굽의 생활을 청산해야 자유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죄악에 물든 삶을 떠나야 참 자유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서도 교회는 다니지만 아직도 세상 줄 끊지 못하고 세상 것을 버리지 못하고 육신의 소욕대로 살아가는 자가 있습니까? 이제는 세상 줄 끊어버리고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주님이 가신 발자취만 따라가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는 여러분 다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은 힘이라고 했습니다. 22절에서 들소와 같다고 했습니다. 들소는 사람이 길들일 수 없는 강력한 힘을 가진 야생동물이 바로 들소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들소와 같다고 했습니다.
아무도 이길 수 없는 그런 강력한 힘을 가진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바로 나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대항할 수 없는 힘이 바로 들소입니다. 오순절 때의 제자들이 이러한 힘을 얻었습니다. 오순절 때 이런 강력한 힘을 얻었던 모든 제자들은 나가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담대히 전하고 증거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증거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우리에게 힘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능력의 사람이 되어집니다. 이 능력, 두나미스, 우리말로 다이나마이트입니다. 이 다이나마이트는 바로 돌을 이게 구멍에 뚫어서 약을 넣고 폭발시키면은 그 양은 돌이 뻥 하고 다 갈라지게 되어집니다. 이 능력이 우리 가운데 오게 되어지면은 우리의 모든 죄된 삶을 다 청산해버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꿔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의 수제자는 바로 베드로라고 우리는 말합니다. 그 베드로가 3년 동안이나 예수님과 함께 생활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기적을 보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러던 베드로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되지 너무 나약해져서 도망쳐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오순절 때에 성령 충만 은혜 받고 난 다음에는 나가서 말씀을 전하고 증거하는데 예수는 그리스도라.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다 라고 전파하고 증거하게 되어졌습니다. 이렇게 능력받은 베드로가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다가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중에 40년 동안 앉은뱅이로 살아왔던 사람, 오늘도 무엇을 얻을까 싶어서 손을 내밀면서 있습니다. 기도하러 들어가던 베드로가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너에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면서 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에 힘을 얻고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였더라. 할렐루야. 능력 받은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에 40년 동안 앉은뱅이가 벌떡 일어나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찬양하는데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아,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얼마나 좋았겠어요? 얼마나 좋았겠어요? 앉은뱅이가 한 번 한번 일어봤으면, 한 발짝 걸어봤으면 이게 마음의 소원이었는데 일어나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니까 너무너무 좋아서 할렐루야 하는 게 찬양과 영광을 돌리게 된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능력의 사람이 되어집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누가 계신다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시면 이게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그럼 우리도 이런 믿음의 사람들, 능력의 사람들이 다 되어지시길 바랍니다. 여기 발람 선지자도 모압왕 발락이 돈을 많이 주고 높은 지위도 주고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을 다 소원을 다 들어주겠다 하였습니다. 그래도 어떻게 했습니까? 거절했습니다. 천하 모두 다 준다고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사람의 말 듣지 아니하리라 하면서 다 거절하게 되어졌습니다. 우리도 세상 소리 듣지 말고 주님의 음성 듣는 여러분이 되실 바랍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귀가 활짝 열려주시길 바랍니다. 아직도 귀가 있긴 있지만은 세상 소리는 잘 듣는데 하나님의 음성 들을 수 있는 귀는 막혀져 있어 음성을 듣지 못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어떻게 들을 수 있습니까? 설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여러분, 이 성경 말씀을 읽어야 되는데 성경 말씀을 안 읽어요. 오늘 주일 예배 왔다가 이걸 선반에 올려놨다가 다음 주일날 갈라서 성경 찾이 성경에서 손자 보고, 야, 성경책 어디 있노? 어디 있노? 할머니 저 선반 있잖아요. 선반 예배 문제 보고 하겠네서 후 부르니까 잘 안 틀려져. 툭 툭 치고. 이런 교인에게도 후탁교인이라 그렇게 해야 합니다. 후 불어. 문제가 나서 후 불어도 안 틀리니까 탁탁 쳐서 후탁교인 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읽음으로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안전하게 되어집니다. 어린 아이가 어머니의 품 안에 안겨 있으면 안전합니다. 비행기가 와르르 가고 전쟁이 일어나서 폭격이 떨어져도 어린아이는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왜? 어머니를 믿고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해 주셨으니까 그 하나님의 품 안에 있는 자들은 환난이 와도 핍박이 와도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편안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모든 질병 마귀 다 물러가고 떠나가고 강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질병들이 다 떠나고 어떤 유혹이 온다고 할지라도 다 승리하게 해주시고 불같은 시험 환난을 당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승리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나 농장에 들어가면 알곡이 있으면은 가라지도 있습니다. 교인도 마찬가지로 이 중에서도 알곡 신자가 있는가 하는 반면에 가짜 신자도 있습니다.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교인이 있습니다. 성도는 정말 주님의 십자가 붙들고 주님의 가진 발자취만 따라가는 사람이 바로 성도입니다. 여러분, 성도가 될지언정 주님 앞에 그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교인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 성도가 되어주실 바랍니다.
아멘.
늦게 오신 분도 다 성도가 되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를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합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는 어떻게 될까? 본 말씀 보면 발람 선지자는 모압왕 발락과 함께 제단을 쌓게 되는데 7제단을 쌓습니다. 그리고 수송아지 7마리, 수양 7마리 이렇게 해서 제단을 쌓고 발람 선지자는 그 옆에 기다리고 있으라 했습니다. 이렇게 발람 선지자와 발락왕이 합작을 해가지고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고 공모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길을 다 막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23절에서는 백성들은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냐 하면서 놀라게 되어졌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악한 모든 세력도 물리치는 능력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조금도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힘을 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조그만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조금 시험이 있다고 해가지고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이 확실한 사실을 믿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신명기 31장 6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복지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두렵고 떨고 있습니다. 아니, 가나안 복지에 들어가면 우리보다 더 큰 네피림의 사람들이 있다는데, 강한 사람들이란데 우리가 그 사람들 다 물리치고 그 땅을 정복할 수 있을까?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지도자인 모세는 그 백성들 향해서 외칩니다. 여러분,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십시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들 앞에서는 떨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너희를 버리지도 아니하시고 떠나지도 아니하십니다. 그러면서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항상 우리를 지켜주신다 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지켜주신 전능하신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지켜 보호해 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 하나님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저 교회만 왔다 갔다 다니는 자가 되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이 사실을 꼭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누구와 함께 주시느냐? 죄를 회개하고 죄 없는 사람과 하나님은 함께 주십니다. 거듭나서 성결된 사람이 주님이 함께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죄에서 구원함을 받았습니까? 여러분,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습니까? 사람은 할 수 없지만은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고 믿습니까? 묵묵부답이 묵묵부답. 아멘이 없어요. 다시 한번 물어봅니다. 여러분, 죄에서 구원함을 받았다 생각하시는 분은 아멘.
아멘.
나는 전적인 하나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하신 분 아멘. 사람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고 믿어주신 분도 크게 아멘.
여러분 큰 믿음을 가지시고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 여러분이 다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다른 말 다 잊어버리더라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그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시냐? 능력의 하나님, 나를 평안하게 하신 하나님, 나를 도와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와 항상 함께 하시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늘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우리 모두 형편과 처지를 아시고 은혜 베푸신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한 해 동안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지켜주신 거 감사합니다. 또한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할 때에 주님의 능력이 손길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늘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